아이고, 힘들다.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화도의 하늘 캠핑장이란 곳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주말이면 자리가 꽉 차는데 평일엔 좀 한산한 편이다. 그리고 서해치고 늘 물이 차 있어서 view가 괜찮다라고 해서 운 좋게 가장 view 좋은 사이트를 예약해서 왔습니다. 급작스럽게 결정한 캠핑이라 오늘은 최대한 미니멀 캠핑으로 왔어요. 제가 maximalist 중에 하나인데 오늘 컨셉은 이 maximalist인 제가 미니멀 캠핑으로 하루를 보내고 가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듀랑고 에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타프를 밖에 둘렀는데 가능하면 타프 없이 캠핑을 하고 싶었지만 오늘이랑 내일 비 소식이 있다고 해서 타프로 전체 사이트를 덮고 의자도 폴딩 체어, 그리고 폴딩 테이블, 그리고 듀량고에어미니 이렇게 만들고 왔습니다. 내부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겟썸레스트 요거 하나 깔고 러그 두 장만 깔았습니다. 그리고 침낭. 또 오늘 미니멀 캠핑이라 난로도 안 갖고 왔어요. 여기 난로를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자려고 하다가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전기장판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툴콘 히터 그렇게 두 개만 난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따 밤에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좀 쉬고 밥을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노브랜드에서 산 마라탕면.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컨셉은 미니멀 캠핑입니다. 그래서 요리도 최대한 안 할 거예요. 오늘은 그냥 편하게 쉬다 가는 컨셉이기 때문에 반조리식품만 준비해 왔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물 넣고 끓이면 끝. 뭐지? 뭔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녹아버렸어요. <laughs> 안되겠다. 프라이팬에 쓰겠습니다. 자, 그럼 설명서에 나온 대로 물이 끓기 시작했으니까 이 상태에서 건더기를 같이 끓여주고 고수도 같이 넣어줄게요. 이게 만약 맛있으면 다음에는 저는 고수를 생으로 사와서 좀 먹고 싶어요. 제가 고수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고수향이 확 올라옵니다. 면이 거진 다 익어가고 있으니까 이제 소스를 넣어주겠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개인적으로는 매운 음식을 좋아해서 마라탕, 마라샹궈 이런 종류 정말 좋아해요. 근데 인스턴트로 나온 건 처음 먹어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먹고 좀 쉬다가 이따가 저녁을 또 먹을 거예요. 솔직히 이게 막 그렇게 기대가 되는 맛은 아닌데 <clears throat> 나쁘지 않아요. 그 마라 독특한 그 향이 남아 있어요. 고수 맛도 나고. 이게 1,900원인가 그 정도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먹을만해요. 아, 좋다. 바로 제 뒤에 다른 분들도 있어서 말을 되게 작게 하고 있어요. 크게 하면 민폐잖아요. 아, 딱 3분 컷이네. 요리하는데 3분, <laughs> 먹는데 3분. 일단 여기가 인상적인 게 서해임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 시간이 지금 3시인데 이 시간에는 갯벌밖에 안 보여야 돼요. 여기는 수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나마도 지금 물이 좀 빠져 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보통 물이 가득 차면은 저기 나무 바로 아래까지 물이 찬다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지금 손님이 저랑 저기 뒷동 두 개가 있고, 저기는 장박을 하시는 분이고, 여기 앞에 두 사이트는 바로 해안가이기 때문에 장박은 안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 다른 사이트는 지금 장박을 신청받고 있다고 하시네요. 본 건물이 있는데 들어가면 약간 군대 막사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사장님 <laughs> 말씀으로 진짜 여기 옛날에 해병대 막사였던 해병대 군부대의 시설이었던 곳이라고 하시네요. 여기 매점이 있고 여자 화장실, 세면장, 그리고 여기 개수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모르겠는데 즉석라면 하는 기계도 이렇게 있어요. 퐁퐁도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남자 화장실은 2층에 있습니다. 여기가 남자 샤워장입니다. 그래도 시설이 비교적 깨끗한 편이에요. 여기 화장실을 봤을 때 무슨 군대 막사 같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막사였다라고 하니까 되게 신기합니다. 뷰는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뷰가 기가 막히죠. 운 좋게 제가 어저께 급하게 예약을 했는데 가장 좋은 사이트를 예약했어요. 이 사이트 번호가 11번입니다. 가장 핫한 사이트죠. 뭔가 장비를 되게 심플하게 갖고 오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요. 할 것도 없고. 그래서 간만에 되게 여유롭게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이번 달까지는 계속 이렇게 미니멀하게 캠핑을 다녀볼까 싶어요. 자, 그러면 오늘 저녁 주 메뉴는 롯데마트에서 산 그냥 부대찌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요리하기 정말 귀찮은 날이라고. 아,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소스를 넣어주고 김치도 넣어줍니다. 김치는 비비고 게 들어있어요. 그 다음엔 채소. 이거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 그냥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햄. 이 정도만 하면 완성이 되겠지만 제가 그래도 명색이 요리를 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기 좀 찜찜해서 마늘을 좀 추가해 주겠습니다. 솔직히 이런 인스턴트 찌개라도 마늘만 생으로 으깨서 넣어주면 집에서 요리한 맛이 납니다. 간은 딱 좋습니다. 여기에 라면사리만 넣으면 끝. 아, 치즈도 있었네요.
요리가 끝났습니다. 일단 보기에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치즈를 좀 뿌려줄게요. 지금이 많이 어두워져서 아까 점심 먹고 꽤 시간이 흐른 것 같은데 지금이 이제 5시입니다. 5시 50분. 한 2시간 반? 3시간 지났어요. 밥 먹고 좀 자다 보니까 배고파서 깼거든요. 그래서 바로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몸 생각해서 잡곡밥을 사왔습니다. 아주 건강식단이죠. 괜찮은데? 이게 마늘까지 생으로 갈아 넣었더니 <clears throat> 동네에 어설프게 부대찌개 못하는 집보단 훨씬 맛있어요. 여러분, 불멍을 하려고 세팅을 다 해놨는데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장작이 다 젖어버렸습니다. 일단 비가 오더라도 한번 try는 해봐야겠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잠깐 깼습니다. 빗소리가 너무 험상궂게 들려서 다행히 바람은 별로 안 부네요. 안녕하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밤에 비가 좀 몰아쳐가지고 잠을 그렇게 푹 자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퇴실 시간이 11시이기 때문에 8시 반인데 지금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오션뷰기 때문에 이제 샤워를 마치고 아침 준비 좀 해볼까 합니다. 커피. 아침 메인 요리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계란을 부칠 거예요. 일단 근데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해 준 다음에 흰자를 휘핑해 줄 겁니다. 그리고 노른자를 같이 섞어주고 프라이 해주면 기가 막힌 요리가 나옵니다. 먼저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해 줍니다. 그리고 이 무선 휘핑기로 저어주면 끝나죠. 이 노른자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팬에 버터를 좀 둘러주겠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와, 바람이 너무 심한데? 그리고 계란을 부어주면 끝납니다. 지금 휘핑기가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이 휘핑이 깔끔하게 안 나왔는데, 이게 휘핑이 깔끔하게 되면 이렇게 거품이 많이 생기진 않아요. 이게 얼핏 보면 계란말이 같지만 두께감이 틀립니다. 안에 거품으로 차 있어가지고 버터향 때문에 되게 부드러운 카스테라 느낌의 냄새가 납니다. 원래 이렇게 됐어야 돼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설탕도 안 넣고 버터만 넣었거든요. 아, 진짜 오랜만에 먹었는데 이렇게 맛있었나? 식감도 정말 부드러워요. 근데 꼭 버터가 있어야 된다는 거. 여기에 커피 먹으면 달아요.
잠깐 집에 가기 전에 한 가지 공지할 게 있어서 차를 멈췄습니다. 제가 지금 강화도에 와 있는데 저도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보통 캠핑장 갈 때 1시간 정도 차로 운전하시잖아요. 그럴 때 제가 소개해드린 이 위드라이브라는 어플을 설치하시고 차량을 등록한 뒤에 달려만 주세요. 참고로 저는 지금 차를 멈춰놓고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GPS만 켜져 있으면 자동차가 달리기 시작하면 알아서 키로당 1포인트씩 쌓여요. 그러면 이 누적된 포인트를 가지고 이 어플이랑 연계된 극장, 햄버거집, 편의점, 제과점, 카페 등등에서 현금처럼 결제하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유명한 프랜차이즈집이 많이 있죠. 뭐 스타벅스도 있고 맘스터치도 있고 많은 트레주도도 있습니다. 또 여기 메뉴 밑에 보시면 교통 빅데이터 챌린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인천 송도, 영종도, 청라 지역에 방문하시거나 자주 가시거나 거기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신청만 하시면 500포인트가 바로 제공이 되고 추첨 후에 자동차 용품도 선물로 드린다라고 하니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률도 높을 것 같아요. 이 챌린지가 그 지역의 정체 구간, 교통 상황 파악만을 위해서 하는 챌린지니까 아무 불이익도 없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11시 30분이에요. 체크아웃 시간이죠. 빨리 집에 가서 정리를 하고 씻고 좀 쉬고 싶습니다. 가기 전에 제가 커피 중독자잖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어플에 쌓인 포인트로 스타벅스 가서 커피 사 먹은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침 이렇게 15,200포인트가 쌓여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하나 주세요.
톨 사이즈 하나 더 추가 변경 있으세요?
아니요.
마스크 착용하신 상태로 진입해주세요.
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결제해드려요.
네네.
Frequency 적립하세요?
아, 요거 쿠폰이라 적립돼요, 요것도?
네, frequency 적립은 가능하세요.
네네. 해주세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몰랐는데 결제를 하고 나면 이 frequency 적립까지 된다라고 하네요. 자, 그럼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남겨놓으니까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은 꼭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리스였습니다.